처벌은 단순히 한 개인의 잘못을 벌주는 행위가 아니다. 그것은 인간의 심리와 존엄을 뒤흔들며 사회가 정의를 실현하는 방식에 대한 질문을 던진다. 처벌이 단순한 징계보다 더 깊은 의미를 갖는 이유는 그것이 우리는 너를 공동체에서 배제하겠다는 사회적 선언처럼 작용하기 때문이다. 처벌 과정은 냉혹하고 절대적이다. 법정이 판결을 내리고 형량이 결정된다. 그걸 지켜보는 사람들은 처벌받는 사람을 오로지 잘못한 자로 규정한다. 이것은 사회가 그 사람을 공동체에서 떼어놓는 방식이기도 하다. 그리고 동시에 이런 결과를 원치 않으면 조심하라는 경고를 남긴다. 그렇지만 이런 방식이 과연 더 나은 사회를 만드는 걸까? 더 깊이 파고들면 그 죄가 정말로 개인의 것인지 확신하기 어렵다. 인간은 환경의 산물이다. 그가 한 행동은 그가 태어난 가정, 받은 교육, 속한 사회 속에서 만들어졌다. 물론 잘못을 저지른 그의 선택도 중요하지만 그 선택을 하게 만든 환경도 무시할 수 없다. 결국 처벌은 단순히 개인 문제를 해결하는 수단이 아니다. 우리가 함께 만든 사회가 저지른 실수에 대한 어쩌면 극단적인 응답이기도 하다. 잘못의 책임은 개인에게만 있는 게 아니라 그를 만든 환경에도 일부 있다. 따라서 처벌은 단지 정의의 실현이 아니라 우리에게 이것이 정말 옳은 방법이 맞는지 스스로에게 묻게 만드는 질문이 된다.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서는 인간의 존엄과 연대라는 더 큰 가치를 다시금 배워야 할지도 모른다.